자, 반갑습니다. 허니 새 아빠입니다. 오늘은 워머신, 워머신, 인피니티워 워머신과 그 다음에 엔드게임 워머신, 자, 두 개의 성능 비교를 직접 월드보스 얼티밋 타노스 구 단계를 도전을 하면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피니티워 유니폼 보여드리면 지금 현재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유니폼은 일반입니다. 아직 강화가 안 되어 있는 상태. 자, 현재 성장 점수는 삼백십구입니다. 자, 상세 정보. 물리 공격력 이만 천칠십이, 공격 속도 백십삼 점 구팔, 치명타율 사십구 점 팔일, 치명타 피해율 백팔십육 점 육팔, 방어무시 오십, 쿨타임 오십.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영웅 장비는 우르 증폭까지 해서 전부 다 세팅을 했고, 다 전설 이상급으로 우르 세팅을 했습니다. 자, 장비 네 번째 옵션은 방어무시. 자, 그리고 스킬은 전부 다 올라갔고요. 스킬을 한번 보면은, 아, 리펄서 샷, 집중포화, 융단 폭격 스킬의 미사일 공격은 스킬 도중에 다른 스킬로 연계해도 계속해서 공격합니다. 리펄서 샷 삼 번 스킬, 그 다음에 집중포화, 융단 폭격, 이 삼 번, 사 번, 오 번 스킬이, 어, 미사일이 같이 나가는데, 이 미사일 공격이 나간 이후에는 다른 스킬과 연계를 해도, 어, 미사일 공격이 들어간다. 이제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일 번 스킬 물리 공격력의 칠십팔 퍼센트 물리 피해, 이 번 스킬이 물리 공격력의 팔십 퍼센트 물리 피해, 삼 번 스킬 팔 히트수 피해 가드, 그 다음에 물리 공격력 백십사 퍼센트 물리 피해, 그 다음에 사 번 물리 공격력의 백십사 퍼센트 물리 피해, 오 번 스킬 물리 공격력의 백이십이 퍼센트 에너지 피해, 에너지 피해. 자, 요렇게. 그 다음에 리더는 리더 스킬 물리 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 아, 패시브 스킬 기절 효과 면역의 물리 방어력 오 퍼센트 상승, 티어 투 패시브 스킬 피해량 삼십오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승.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이소셋은 분노한 헐크의 힘, 특수 장비는, 어, 다단히트 피해 이십오 퍼센트 상승에 일 회 피해량 백팔십 퍼센트 되갑 특수 장비입니다. 회피 무시와 치명타 피해율 두 개 다 사십삼 점 오, 사십이 점 영. 자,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인피니티워 워머신으로 먼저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타노스 얼티밋 구 단계. 자, 리더는 본인 리더, 물리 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너구리 로켓 라쿤은 잠재력, 어, 탐색 때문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티어투 필 콜슨의 팀 효과를 받아서 월드보스 얼티밋 타노스 구 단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협력 영웅은 자, 안티베놈과 영웅심 네 명. 자, 이렇게 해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워머신 오 번 스킬의 대갑 들어갔습니다. 백팔십 퍼센트 대갑. 어, 상당히 딜이 좋습니다. 워머신도 워머신과 이 엔드게임 유니폼은 이 번 스킬 말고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근데 오 번 스킬의 딜이 똑같이 세기 때문에 아마 이 인피니티워 유니폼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할 거예요. 자, 그냥 가지고 놀거든요. 지금 인피니티워 유니폼도 좋습니다. 워머신은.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는 <laughs> 요거는, 요거는 제가 실수했어요. 제가 저거를 못 피했기 때문에. 자, 다시. 자, 워머신으로 다시 도전합니다. 제가 바보같이 공격을 못 피해가지고. 자, 이번에야말로 자, 백팔십 퍼센트의 대갑의 힘을 보여주죠. 자, 삼 번 스킬이 팔 히트 스피의 가드, 오 번 스킬의 대갑. 자, 이번엔 피하자. 오, 빨빨빨빨. 그렇지. 자, 오면은 오 번 스킬. 자, 대갑 들어가고요. 자, 격동 백팔십 퍼센트야. 까불지 마. 자, 너무 쉬워요. 워머신은 아, 인피니티워 때부터 성능이 좋아졌기 때문에. 자, 오 번 스킬 딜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덤벼.
오오오오. 아, 나 진짜 죄송합니다. 자, 지금 제가, 어, 계속 제 도전을 하는 이유는, 어, 워머신의 성능과 전혀 무관하게, 어, 저의, 저의 컨트롤 실수 때문에 지금 계속 죽는 거기 때문에 다시 도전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 순전히 제 손가락이 문제예요. 제 손가락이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성능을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어, 뭐야, 희한하게, 오, 아, 자꾸 죄송합니다. 자꾸 좀 이상한 소리를 내가지고 제가, 어, 참 저도 막 참 어이가 없네요, 진짜. 그냥 안전하게 태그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태그하고 다른 영웅을 희생시키는 게 낫지, 어, 괜히 그냥 혼자 잘난 척 한다고 또, 오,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잘난 척 한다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상한 헛소리 나오고 진짜 그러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태그를 해서, 태그를 해서 다른 영웅을 희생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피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것을 태그! 아, 좀 덤벼. 자, 대갑 들어가고, 자, 삼 번 스킬 팔 히트 피해 가드. 자, 이 번 스킬이 적 뒤로 가서 공격을 하는. 자, 불덩이 올 때 또 그냥 안정적으로 태그를 해서 피하겠습니다. 또 괜히 여러분, 여러분들한테도 어어어어 이런 소리 들려드리면 또, 또 제가 또 미안하니까. 자, 오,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이리 와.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자, 여차하면은 이 번 스킬로 반대쪽으로, 자, 도망가면서 공격을 하는 이 번 스킬을 적절하게 써주면, 오, <laughs> 자, 죄송합니다. 자꾸 이상, 이상한 소리를 내네. 죄송합니다. 오, 야, 뭐야. 큰일 났다. <laughs> 아, 자꾸 이상한 소리 내서 죄송합니다. 무슨 귀신 소리도 아니고. 제가 너무 흥분하다 보니까, 오, 야, 야, 이거 워머신이었으면 어쩔 뻔했어. 자, 다시 대각. 어, 피해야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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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자, 다시 대갑.
오, 뭐야 뭐야 뭐야. 깜짝 놀랐네. 죽는 줄 알았잖아. 자, 대갑. 자, 이렇게, 어, 클리어 합니다. 이거 클리어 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인피니티 워도 충분히 충분히, 아, 인피니티 워가 아니구나. 지금 내가 뭘 한 거야. 지금 <laughs> 엔드게임 유니폼 먼저 했구나. 제가 죄송합니다. 엔드게임 유니폼으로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가능한 겁니다. 이거 제가 지금, 어, 여러분들께 멘트를 하다가 지금 죽었는데 클리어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일부러 클리어를 안 한 상태입니다. 왜냐면, 어, 여기서 클리어를 해버리면 워머신 또 내일 다시 녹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클리어 했습니다. 클리어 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안, 못 보신 거예요. 엔드게임 유니폼을 입은 워머신 클리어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벤져스 엔드게임 유니폼. 자, 워머신, 자, 유니폼을 지금 입혀봤는데, 자, 팀 슈트로 하니까 상당히 촌스럽죠. 자, 지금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 유니폼은 그냥, 어, 왠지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반면에, 자, 팀 슈트를 입혀, 입혀보면은, 어, 진짜 무슨 기저귀 차고 있는 것처럼 약간 좀 촌스럽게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뭐 겉모습보다는 중요한 건 이제 성능이기 때문에, 자, 성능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상세 정보를 보면은 물리 공격력이 이만 삼천백삼십. 자, 앞에, 어, 인피니티 워 유니폼보다는 더 공격력이 올라간 거는 유니폼을 입히게 되면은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이 올라가고요. 지금 신화까지, 어, 유니폼을 강화를 다 시켜놨기 때문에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씩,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 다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어, 엔드게임 유니폼 두 개 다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오 퍼센트가 더 상승이 된 겁니다. 그래서 모든 공격력과 방어력이 삼십 퍼센트까지 상승이 됐고, 그 다음에 유니폼 이 추가적이, 추가가 되는 유니폼이, 아, 몬스터즈 언리시드 메듀사 유니폼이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 엑스포스 유니폼, 그 다음에 고스트라이더 칠십 년대 클래식, 요거는 오십만 골드로 구입이 가능한, 가능할 겁니다. 저거는. 그리고 그루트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유니폼 그루트, 그 다음에 스파이더맨 마일즈 모랄레즈 뉴 유니, 유니버스 이 유니폼을 보유를 하고 있으면 추가적으로 옵션이 생깁니다. 자, 요렇게, 어, 유니폼까지 세팅을 다 했고요. 유니폼 효과를 보면은 공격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물리 공격력의 십오 퍼센트를 상승시켜줍니다.
공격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물리 공격력의 십오 퍼센트를 상승시켜주는 그런 유니폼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스킬을 한번 보면은, 어, 내용이 약간은 다르네요. 리펄서 샷, 집중포와 융단 폭격 스킬의 미사일 공격은 스킬 도중 다른 스킬로 연계해도 계속 공격됩니다. 이 내용은 똑같고요. 또한 변경된, 변경된 아머드 클래식 이 번 스킬이죠. 아머드 클래식 스킬 사용을 하면 다수의 상대를 한 곳으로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 번 스킬. 이 번 스킬이 보면은, 어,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공격을 하는 그런 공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번 스킬. 자, 보면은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 반대쪽, 뒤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공격을 하는 이런 효과고, 마지막 공격이 이제 적을 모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세팅은 앞에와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스킬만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스킬 물리공격력의 칠십팔 퍼센트 물리피해, 이 번 스킬이 물리공격력의 팔십 퍼센트 물리피해, 삼 번 스킬 파리투스 피해 가드 똑같고요. 물리공격력의 백십사 퍼센트 물리피해, 사 번 스킬 기절 이 초와 물리공격력의 백십사 퍼센트 물리피해, 오 번 스킬 물리공격력의 백이십이 퍼센트 에너지 피해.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리더는 똑같습니다. 물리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패시브 기절효과 면역의 물리방어력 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티어 투 패시브도 스킬 피해량 삼십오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승. 자, 이렇게 세팅이 된, 자, 엔드게임 팀 슈트를 입은 워머신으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 팀 슈트를 입은 워머신은 유니폼 강화가 신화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랭킹이 이백 위로 아까 인피니티 워와 약간 좀 차이가 있네요. 더 높습니다. 자, 그러면 타노스 얼티밋 구 단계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 제가 순서를 지금 거꾸로 했는데, 자, 영상을 보시는 거는 지금 이 영상을 먼저 보실 겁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뒤에 보시면 알게 됩니다. 자, 인피니티워 유니폼을 입은 워머신으로 도전을 합니다. 리더는 본인 리더, 물리공격력 삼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너구리는, 아, 로켓라쿤, 죄송해요. 너구리라고 해서. 로켓라쿤은, 어, 이 잠재력 탐색 때문에 팀에 넣었고, 어, 티어 투 필콜스는 팀 효과를 위해서 팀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영웅심 네 명과 안티베놈의 도움을 받아서 협력 영웅 배치를 했습니다.
자, 타노스 얼티밋 구 단계 인피니티워 유니폼을 입은 워머신으로 도전을 합니다. 자, 인피니티워 유니폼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워머신은 인피니티워 유니폼 때부터, 어, 상당히 성능이 좋아졌기 때문에, 자, 이 인피니티워 유니폼 스킬은 이 번 스킬은 잘 안 씁니다. 이 번 스킬은 잘 안 쓰고, 이 일 번 스킬은 이제 적이 많을 때 한 번씩 써주면 좋고, 이 번 스킬은 안 써요. 타겟팅 무시도 아니기 때문에 성, 이 스킬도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이 번 스킬을 제외하고 오 번 스킬에 대갑 딜을 주고요. 그리고 삼 번 스킬은 팔리트 스피의 가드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써주는 게 좋습니다. 자, 딜은 오 번 스킬이 딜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 스킬이 팔리트 스피의 가드, 팔리트 스피의 가드 이렇게 한 번씩 써주면 좋습니다. 덤벼. 아야, 아파라. 자, 역시 대갑. 오, 뭐야, 뭐야, 야, 야, 죽겠다, 죽겠다. 태그. 자, 저거 에너지 먹어야 되는데. 오, 아, 나 진짜. 아, 없어졌어. 씨. 나 먹으려고 태그했는데 없어져 버렸어. 이런, 이런 거지 같은. 아, 너구리 나와. 아, 죄송합니다. 라쿤이 나와. 너구리라고 하니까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 자, 괜찮아요. 아직 워머신은 살아있기 때문에. 빨리 와. 오 번 스킬, 오 번 스킬. 아, 다시. 다시 재도전합니다. 오 번 스킬 대갑 들어가고요. 삼 번 스킬로 팔리트 스피의 가드 넣어줍니다. 기다렸다가 오 번 스킬 대갑. 자, 엔드게임 유니폼과 스킬은 똑같아요. 이 번 스킬 말고는 다 똑같습니다. 자, 이 번 스킬은 인피니티워 유니폼에서 이 번 스킬, 예, 안 씁니다. 안 써.
오, 피해야 돼. 자, 안전, 안전하게 태그를 했. 자, 괜찮아. 넌 죽어도 돼. 자, 오 번 스킬 대갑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뭐야, 반항하는 거야? 안 돼, 또, 또 죽겠다. 오, 독 같네 진짜. 아, 저 독, 저런 독 공격 싫어요 저는. 아, 이 모기 진짜 혼난다. 어, 태그 태그 태그. 열심히 방송하고 있는데 귀에서 웽웽거리네요. 기다려, 잡아줄 테니까. 모기도 타노스도 내가 잡아줄 테니까 기다려. 태그. 오 번 스킬 대갑 들어가고. 자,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에너지 좀 먹고 시작하자 우리. 대갑 들어가고. 오, 자, 파리트 스피어 가드. 삼 번 스킬도 딜 좋습니다. 태그 해야지. 달리기 느려. 괜찮아, 괜찮아. 나는 너만 있으면 돼. 빨리 와, 빨리. 어, 큰일 날 뻔했다. 자, 에너지 먹으러 가자. 에너지 먹으러 가자. 대갑 들어가고. 어쩌리? 타겟팅, 오! 타겟팅 무시. 자, 파리트 스피어 가드 써주고, 오 번 스킬 대갑. 파리트 스피어 가드 삼 번. 삼 번과 오 번 스킬은 잘 써줘야 됩니다. 자, 파리트 스피어 가드 삼 번, 오 번 대갑. 오, 태그를 못해. 오, 오, 야, 이걸 피했어. 야, 어떻게 이걸 피하지? 자, 끝났습니다. 자, 인피니티워 유니폼으로도 충분히 클리어는 가능합니다. 그만큼, 어, 이 워머신은 인피니티워 유니폼도 성능이 좋아요. 아니, 워머신은 인피니티워 유니폼부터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엔드게임 유니폼도 물론 좋지만 엔드게임 유니폼을 입게 되면은 유니폼 효과도 있고, 그리고 유니폼을 신화까지 강화를 하게 되면은 또 공격력 상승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번 스킬이 달라요. 이 번 스킬이 어, 적의 공격을 피하면서 피하면서 뒤로 가서 또 이렇게 공격을 하는 그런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어, 구입을 하시면 더 만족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조금 뭐 수정을 아껴야 한다 하시는 분이라면 굳이 워머신은 구입 안 해도 충분히 인피니티워 유니폼을 보유하고 있다면 어, 굳이 엔드게임 유니폼을 안 사셔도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